안녕하세요. 저희 동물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동물은 나무늘보입니다. 이 나무늘보는 아주 게으르고 높은 곳에 올라가서 잠만 찾아줘. 아주 순한 동물입니다. 다음 동물은 판다월드의 마스코트 첨바오입니다. 첨바오, 잘 있었어? 보다시피 대나무 죽순을 먹고 기절해 있는군요. 다음 녀석은 아주 무섭고 맹수 같은 녀석이죠. 육십 개 치킨의 크랑이 치킨입니다. 이번에 새로 들어온 녀석이죠. 이 친구는 크크크 치킨 호랑이 맛으로서 아주 바삭하고 위험한 친구입니다. 먼저 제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우! 아주 바삭하고 강력하고 호랑이 맛이 느껴지는 친구군요. 계속 땡기는군요. 어? 어? 아, 첨바오 이거 맞냐?